맛집, 카페, 공간 소개하는 힐링여행, 픽업, 명사, 차 정보 소개하는 리무진 의전, 약속 계약 관리, 영업의 마스터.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 네, EQUUS Limousine 뒷자리입니다. 왼쪽에 오른쪽에 두 군데 책꽂이 있고, 그 다음에 에어컨 나오는 데가 이렇게 세 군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걸 누르면 위를 제끼면 닫히고요. 또 이걸 누르면 열립니다. 이렇게 해서 다 고정할 수 있습니다. 네. 오토 의자가 있습니다. 이걸 왼쪽으로 밀면 의자가 움직입니다. 이렇게 하면 뒤로 가고, 또 이거는 목 낮이를 조절하는 겁니다. 제일 낮게 되어 있네요. 이렇게 하면 목이 키가 큰 사람이 뒤로 갈 수도 있고 목을 높일 수도 있고요. 네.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커튼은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. 햇빛 가리개 커튼이 있고, 또 이걸 또 내리면 창문이 또 내려갑니다. 창문 올릴 수도 있고, 또 커튼도 올라갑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걸 알려드리겠습니다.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딱 열립니다. 그래서 컵을 볼 수 있습니다. 네. 저기는 화장하는 등을 위해서 이렇게 화장이 등이 들어옵니다. 네.
그리고 뒤에서 뒷자리에서 여러 가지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네, 열선과 쿨링 시트, 그 다음에 에어컨 세기 조절하는 거, 그 다음에 오토매틱, 이걸 누르면 뒤에는 커튼이 이렇게 내려왔다가 또 누르면 커튼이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앞에 의자를 조절하는 겁니다. 등받이를 조절하는 거고, 등받이를, 그리고 이거는 앞에 의자를, 앞자리 의자를 앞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자, 의자가 점점 앞으로 가고 있죠. 네, 또 누르면 또 뒤로 옵니다. 그래서 뒤에 회장님 탔을 때는 이걸 앞으로 최대한 밀고 등받이도 제끼면서 이러면,
내가 이렇게 당겼어.
네,
이쪽으로 당겼어.
네, 되게 저 버튼 누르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 자리가 엄청 넓, 넓습니다. 야, 정말 넓죠? 네, 엄청 넓습니다. 그리고 회장님 봤을 때 이렇게 시야도 확보가 됩니다. 네, 스피커도 되게 고급 스피커가 있습니다. 이쪽에도 스피커가 있고 또 이쪽에도 스피커가 있습니다. 양쪽에 스피커가 참 많이 있죠. 네, 그리고 또 이걸 누르면 <clears throat> 이렇게 시가잭을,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시가잭 준비되어 있고, 네, 이렇게 있으면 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의자 좀 제끼면 세 명이 뒤에 앉을 수도 있습니다.
에쿠스 리무진은 천 D짜리 이번에 새로 홈플러스에서 구입한 발 받침대입니다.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이거를 이렇게 하고 또 여기 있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하면 이 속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속에 넣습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되죠. 그리고 위에 거를 이렇게 굉장히 좋죠. 그리고 받침을 놓으면 이렇게 받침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받침할 수 있고, 조금만 뺄게요. 됐죠? 이렇게 하고 다리를 좀 펴면 됩니다. 아주 편합니다. 아, 좋죠? 이렇게 해갖고 이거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것도 목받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. 여기 이거가 좀 보이죠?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간식 시간입니다. 그리고 그리고 또 간식 바나나 우유입니다. 아, 그래요? 지금 조, 졸림이 조, 운전하다 졸릴 때는 이렇게 편하게 누워서 에쿠스 리무진은 참 뒷자리가 넓습니다. 맛집, 카페, 공간 소개하는 힐링여행, 픽업, 명사, 차 정보 소개하는 리무진 의전, 약속 계약 관리, 영업의 마스터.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